한기주 씨 생각해서 참은 거라고요.
참아도 내가 참아. 누가 너더러 참으래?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 저 남자 내 애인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이 꼴을 하고서 어떻게 그래요? 저런 사람들 틈에서 내가 어떻게 그래요?
어디 가시게요?
그런 멘트는 사장 전용이야, 알바생. 넌 나 없을 때 땡땡이 치고 놀면 돼.
에이, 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해야죠.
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하면 사장은 몰라, 알바생. 놀아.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구체적으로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시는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제목만 봤는데.
힘들면 그만해도 되는데.
그만하는 건 언제든 할 수 있으니 오늘은 하지 맙시다. 오늘은 걷던 쪽으로 한 걸음 더.
이 안에 너 있다. 네 마음속에 누가 있는지 모르지만 내 마음속에 너 있어.
길라임 씨한테 소리 좀 그만 지르세요. 방금도 막 밀치고 그러시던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 제가 길라임 씨 열렬한 팬이거든요.
수나 넣으며 꽃으로만 살아도 될 텐데.
나도 꽃으로 살고 있어. 다만 나는 불꽃이요. 그렇게 환하게 뜨거웠다가 지려하오. 불꽃으로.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뭐라고 불러요?
나이도 한참 어리고 조그만 게 오빠라 그래.
오빠. 오빠. 오빠.
이상해, 하지 마.
오빠.
귀하가 구하려는 조선에는 누가 사는 거요? 백정은 살 수 있어. 노비는 살 수 있어.
난 죄송합니다. 100번도 할 수 있어. 나 그렇게 먹고 살아. 근데 난 이제 그쪽 덕분에 길라임 빽존내 소리까지 듣게 생겼어. 그나마 100번이면 됐을 죄송합니다를 난 앞으로 얼마나 더 해야 할까?
내일 죽더라도 전 오늘을 살아야죠. 알바를 가고 대학 입학 준비를 하고 늘 걷던 길을 걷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고요. 그게 삶이라는 거니까.
애기야 가자.
아, 저요?
애기야 가자.
예, 저요. 애기.
무슨 짓인가?
아무것도요. 그저 있습니다, 애기씨. 제가 조선에 왜 돌아왔는지 아십니까? 그 한순간 때문에 100번을 돌아서도 이 길 하나뿐입니다, 애기씨.
근데도 난 아직 내가 10살 같아요. 난 왜 이렇게 애 같을까요?
애 아니에요. 진짜 애들은 난 형이야 하고 말하거든요.
그깟 잔이야 다시 사면 그만. 나는 네가 더 귀하단다. 그러니 앞으로 어느 누구든 너를 해하려 하면 울기보단 물기를 택하렴. 알았니?
예, 아씨.
길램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 작년부터? 왜 일어나? 장난친 거야.
제비꽃같이 조그만 그 계집애가, 꽃잎같이 하늘거리는 그 계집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나를 끌어당긴다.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첫사랑이었다.